우리의 시선을 우리가 아닌 주님께 돌릴 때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은 새로운 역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. 함께 찬양하겠습니다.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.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. 주님을 볼 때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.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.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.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.
네, 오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복음 19장 45절에서부터 48절까지 말씀입니다. 이거는 우리가 굉장히 또 잘 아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. 예수님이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셔서 가장 첫 번째 하신 사건이죠. 여러 복음서들마다 이 사건을 가장 처음으로 다루고 있는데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예수님의 행적 중에 하나죠. 뭡니까? 성전에 장사하는 사람들을 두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제 화를 내시고 쫓아내셨어요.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이제 성전에 대한 두 가지 기능을 이야기하시는데, 첫 번째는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, 집이 되리라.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, 뭡니까? 예수님이 가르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죠. 즉 성전의 가장 큰 어떤 대표적인 기능 중에 기도와 말씀이죠. 여러분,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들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성전이 되었잖아요. 그 성전으로서 우리 안에 기도와 말씀이 우리 성전 안에 살아있는가를 이 시간 한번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수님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, 그리고 예수님이 화를 내셨던 또 분노하셨던 그 이유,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. 예수, 그 하나님의 성전을 다른 용도로 쓰고 있는 거죠. 우리는 하나님께서 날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날 위해 죽어주심으로 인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성전으로 살아가는데, 우리가 성전이 아닌 다른 용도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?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과 나의 마음을 돌아보면서 내 안에 기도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배움이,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있는가를 돌아보면서 다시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의 성전을 새롭게 할 수 있는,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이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실 때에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간절함과 말씀, 하나님의 배움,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배움들이 내 안에 자리 잡힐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고, 또 내가 성전으로서 살아가지 못한 우리의 삶이 있다면 이 시간 또 함께 회개하며 우리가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